매일 아침 수많은 사람들이 바쁜 일상에 쫓기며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우리의 건강은 서서히 무너져 갑니다. 26세 상철, 취업 후 14kg 증량. 어느덧 그의 몸은 90kg, 그의 마음은 무거워집니다. 나도 저렇게 되는 걸까? 문득 드는 생각에 상철은 변화를 결심합니다. 지금부터 5개월 15kg 감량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이 영상과 함께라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변화는 지금 이 순간부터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인짐의 김지후입니다. 아름다움을 위한 시작이라는 모토로 운영이 되고 있는 프리미엄 PT샵입니다. 아름다움은 단순히 그냥 몸 다이어트하고 몸 좋아지고 이런 게 아니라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드는 것, 단순히 체중 감량을 넘어 몸이 좋아지는 걸 넘어 진정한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하고 싶은 게 저희 가인짐의 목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가인짐에서 특별히 준비한 프로젝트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이번 가인 프로젝트는 5개월 동안 한 회원님의, 한 사람의 아름다움을 찾아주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주인공 상철님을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이제 막 사회초년생이고 26살 남자입니다. 저희 상철님이 가인짐을 처음 방문했을 때가 제가 가인짐 정식 오픈 하루 전날이었어요. 네이버 예약으로 예약을 하고 여자친구와 함께 방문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날 첫 이제 가인짐의 회원이 되었거든요. 상철님은 저희 첫 가인짐 회원의 이번 가인 프로젝트도 첫 프로젝트의 주인공이 되었네요. 그러면 현재 상철님의 상태는 어떤지 저희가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상철님의 몸무게 두구두구두구 지금 영상으로 나가고 있죠. 바로 90kg입니다. 상철님이 물론 키가 크지만 제가 생각하는 건강한 체중은 아닙니다. 이제 상철님이 인바디를 측정을 하고 보내주신 인바디 결과는 실로 말하기 좀 애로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상태 괜찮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충분히 괜찮습니다. 상철님은 이제 가인짐 오기 전까지는 운동은 안 하고 많이 먹다 보니까 살만 무려 10kg 쪄서 맞는 옷도 없고 자신감이 떨어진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점을 고려해서 상철님에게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계획을 했고요. 이번에 함께 15kg 감량을 도전하게 될 건데 저도 사실 긴장이 됩니다. 저희 15kg 감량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첫 번째, 주 3회 저랑 PT를 진행하게 될 거고, 그리고 주 2회 개인 운동을 짜드렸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현재 사회초년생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식단을 제공을 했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월 1회씩 중간 점검 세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제 가인 프로젝트 첫 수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가인 프로젝트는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변화를 만들어 갈 거고, 이제 첫 레슨에서는 상철님의 루틴을 고려해서 하체 운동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첫 하체 운동 루틴으로는 레그 컬, 스쿼트, 레그 프레스, 앞벅지 스트레칭을 진행을 해줬어요.
아직 호흡이나 자세가 완벽하지 않아서 차근차근 자세를 잡아가면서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제가 가인짐 회원님들에게 정말 강조하는 건 천천히, 그리고 올바른 자세로, 그리고 정확한 호흡으로 운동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발 무리하지 말고 자신의 페이스대로, 남들이 최대 가동 범위를 가져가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가 여기야, 그러면 여기서만 하라고 늘 강조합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다이어트는 뭐냐? 제가 생각하는 성공적인 다이어트는 건강한 변화, 건강한 변화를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균형 잡힌 식단이 필수거든요. 저희 상철님이 사회초년생이기 때문에 칼로리를 엄청 제한하는 것보다 균형 잡힌 식습관을 만들어서 건강한 다이어트에 초점을 둘 거예요. 이 5개월이라는 가인 프로젝트에서 첫 다이어트 기간이 길죠. 왜냐하면 첫 한 달 반 정도는 어느 정도 먹고 몸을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3개월 빡세게 다이어트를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이거든요. 이 3개월부터는 점차 양을 줄여가면서 다이어트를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제 상철님이 얘기를 들었을 때 내가 가인짐을 오픈하면서 좀 생각했던 것들인데 하면서 이 프로젝트가 정말 성공적으로 저는 마무리되기를 정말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인 프로젝트는 단순히 다이어트 15kg 감량이 아니라 그냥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멋있는 라이프 스타일, 아름다운 라이프 스타일 안에 그냥 바디 프로필 촬영이라는 게 있는 거지 뭐 15kg 감량하고 끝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건강한 아름다운 사람을 만드는 거, 아름답게 사는 그 인생을 굉장히 추구합니다. 그게 저는 아름다움이라 생각해요. 저도 원래 이렇게 자기 관리하거나 뭐 다이어트하거나 이런 거를 굉장히 어려워했던 사람인데 운동을 하고 나서, 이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바디 프로필 촬영하고 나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뭐 하는 사람인지 좀 많이 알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걸 이제 저희 가인짐 회원님들이 제발 좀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여러분들은 정말 아름다운 사람들이 맞거든요. 그리고 무언가에 도전한다는 게 사실 실패도 괜찮아요. 저는 그 무언가에 도전한다는 자체가 이제는 너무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뭐 막말로 멸치가 뭐 헬스장 와서 뭐 사레를 해요. 저는 그 모습조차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살찐 이 돼지가 뭐 유산소를 타요. 저는 그 모습조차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멋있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건 내가 살이 쪘어. 근데 내 모습이 싫어. 근데 싫은데 변화를 안 하는 거. 아, 내가 어깨가 좀 좁아. 거울 봐도 옷이 사이즈가 여자 사이즈 입고 어깨가 막 이래. 근데도 운동 안 하는 거. 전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누군가는 괜찮다 할 수 있죠. 여튼 저는 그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아요. 자신의 못난 모습을 왜 그대로 두고 살아야 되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회원님들도 가인짐을 만나고 나서 아, 내 아름다움이 뭐지? 내가 생각하는 멋있는 게 뭐지? 내가 생각하는 이쁜 게 뭐지? 생각을 한 번쯤이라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제 5개월간의 여정 가인 프로젝트 그 끝은 어떻게 될까요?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이번에 처음 다이어트를 시도하는 상철님한테만큼은 좀 격렬한 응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가인짐의 5개월 아름다운 프로젝트, 가인 프로젝트. 다음 편에서는 본격적인 트레이닝과 이런 식사한 것들에 대한 피드백들, 이런 것들을 같이 인터뷰하면서 지낼 예정이니 한번 상철님의 변화, 가인짐에서의 그 변화가 궁금하시다면 무조건 좋아요와 구독, 열렬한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인짐의 김지후였습니다.